어느 날 문득 이런 생각이 드는 순간이 있습니다. 내가 알고 지내던 사람들이 하나둘 멀어지고 새로운 사람을 만나는 일도 점점 조심스러워진다고요. 젊을 땐 누구와도 금세 친해질 수 있을 것 같았지만 지금의 관계는 조금 다릅니다. 지금 이 나이의 인간관계는 예전처럼 열정이나 말솜씨만으로는 오래 가지 않아요. 대신 조용하지만 깊은 태도. 그것이 나이 들수록 더 필요한 관계의 품격입니다. 오늘은 나이가 들어도 사람과 따뜻하게 연결되는 다섯 가지 인간관계의 기술을 이야기하겠습니다. 첫째, 존중의 언어. 말의 결이 곧 사람의 결이다. 사람은 자신을 존중하는 사람 곁에 있고 싶어 합니다. 중년의 말투는 얼굴보다 먼저 나이 든 티를 냅니다. 존댓말을 쓰되 공감과 감탄이 들어있는 말, 그게 품격입니다. 센스 있는 사람은 이렇게 말한다. 듣는 이의 마음을 따뜻하게 만드는 말, 그건 기술이 아니라 인격에서 나옵니다. 실천 예시를 보여드릴게요. 그럴 수도 있겠네요. 당신 이야기 다시 생각해보게 하네요. 상대의 말에 옳고 그름을 따지는 태도가 아니라 말투의 온기를 담으세요. 말은 향기입니다. 둘째, 감정을 다스리는 태도. 감정은 내가 다스리는 것이죠. 나를 화나게 만든 게 그 사람이 아니라 화가 난 나를 어떻게 다루느냐가 진짜 문제입니다. 나는 왜 내 말이 힘들까 에서는 감정을 억누르거나 던지는 게 아니라 존중하는 방식으로 꺼내는 것이 성숙함이다 라고 했습니다. 그 말에 마음이 조금 불편했어요. 내 감정을 말해도 될까요? 이런 식으로 말을 한다면 꾹꾹 나의 감정을 참다가 한 번에 터트리는 불상사는 일어나지 않습니다. 당신의 감정은 당신 것이지만 말하는 방식은 관계의 문제이니까요. 셋째, 이익보다는 가치를 나누는 관계. 시간을 나누는 사람이 진짜다. 나이가 들면 사람 만나는 일이 힘든 이유는 계산이 깊어지기 때문입니다. 인간관계론에는 사람을 움직이는 건 이해관계보다 감동이다 라고 쓰여 있습니다. 의미 있는 책, 감동적인 이야기, 따뜻한 시간을 함께 나누는 관계가 오래 갑니다. 이 사람과 있으면 나도 괜찮은 사람이 된 것 같다는 마음이 들면 그런 사람이 되세요. 그 자리에 없는 사람의 흉을 보거나 각자 다른 종교와 정치의 이야기로 실랑이를 하는 대신 요즘 이 책이 저를 많이 위로해줬어요. 함께 나누고 싶었어요. 이런 대화라면 그 시간이 가치 있는 시간이 됩니다. 넷째, 경청의 기술. 우리는 살아가면서 수많은 대화를 나누지만 진정으로 들어주는 사람은 많지 않습니다. 사람들은 자신이 존중받고 있다고 느낄 때, 그리고 진심으로 들어주는 사람과 마주할 때 마음을 열고 신뢰를 쌓기 시작합니다. 말이 많을수록 내 존재감이 커진다고 착각할 수 있지만 오히려 경청할 때 더 깊은 인상을 남길 수 있습니다. 진심 어린 경청은 존재를 인정받는 느낌을 주며 상대방의 자존심과 신뢰를 동시에 높여줍니다. 경청은 단지 말을 듣는 것에 그치지 않습니다. 그 사람의 감정, 생각, 숨겨진 의미까지 온전히 받아들이는 적극적인 태도입니다. 경청은 이렇게 표현됩니다. 눈을 맞추고 고개를 끄덕이며 반응하기. 중간중간 요약하며 말의 핵심을 되짚어주기. 그랬구나. 많이 힘들었겠네요. 하며 감정을 공감하며 표현해주기. 또한 다음과 같은 간단한 행동들이 큰 힘이 됩니다. 상대의 말을 방해하지 않고 끝까지 들어주기. 중간중간 요약해주기. 그랬구나. 많이 힘드셨겠어요. 그 상황에서는 누구라도 힘들었을 것 같아요. 하는 식으로 공감을 표현해주기. 또한 끄덕임, 따뜻한 눈빛, 편안한 자세는 비언어적 반응으로도 중요합니다. 말을 잘하는 사람보다 진심으로 들어주는 사람은 오래도록 마음에 남습니다. 그 사람이 내 이야기를 진지하게 들어줬다는 기억은 단순한 대화를 넘어서 신뢰와 관계의 깊이를 만들어줍니다. 경청은 누구나 실천할 수 있는 최고의 배려입니다. 말로 마음을 얻는 것이 아니라 귀로 마음을 얻는 시대입니다. 다섯째, 변화에 유연한 사람. 열린 마음이 사람을 부른다. 나이가 들수록 고정관념은 벽이 되어 타인과의 소통을 어렵게 합니다. 변화하는 시대에 적응하고 다양한 사람들과 원활하게 관계를 맺기 위해서는 열린 마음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나는 죽을 때까지 성장하고 싶다 에서는 진짜 어른은 틀리지 않을 용기가 아니라 배우겠다는 겸손을 지닌 사람이다 라는 구절이 있습니다. 성장은 단지 젊은 시기에만 해당하는 것이 아닙니다. 진정한 성장은 평생 이어지는 과정이며 특히 나이가 들수록 배우려는 자세, 새로운 것을 받아들이려는 겸손한 마음이 더욱 빛납니다. 자신이 알고 있는 것이 전부가 아님을 인정하고 다른 세대와 시대의 변화 앞에서 배우려는 마음으로 임하는 자세가 바로 열린 태도입니다. 요즘 애들은 왜 저렇게 말할까? 라고 단정짓기보다는 이런 표현은 어떤 배경에서 생겨났을까? 하는 관심과 호기심을 가져보세요. 세대 간의 언어 차이는 단절이 아니라 대화의 시작이 될 수 있습니다. 실수하거나 모르는 것이 창피한 일이 아닙니다. 오히려 그것을 인정하고 배우려는 태도는 성숙함의 표시입니다. 틀림은 변화의 시작일 수 있으며 그 순간을 배움의 기회로 삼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생소한 표현이나 행동을 접했을 때 이렇게 말해보세요. 아, 그건 처음 들어보네요. 더 알려주실 수 있어요? 이런 태도는 상대방에게 존중받는 느낌을 주고 세대 간 벽을 허무는 다리가 됩니다. 대화를 통해 서로 배우고 이해할 수 있는 기반이 됩니다. 좋은 관계는 절대 우연히 오지 않습니다. 그건 매일 조금씩 연습하는 태도입니다. 말을 고르고 마음을 조절하고 관계를 대하는 태도에서 나의 깊이가 보입니다. 오늘 이야기 중에 딱 한 가지라도 당신이 내일에 도움이 된다면 그것만으로도 이 시간은 충분합니다. 관계는 결국 나를 비추는 거울이니까요. 당신의 품격이 당신 주변 사람들을 따뜻하게 비출 거예요. 오늘 이야기가 마음에 닿으셨다면 구독 버튼을 살짝 눌러주세요. 이런 이야기로 매일 조용히 당신 곁에 있고 싶습니다. 낭독시네마 당신의 감성과 함께하겠습니다.